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동욱 목사예요. 오늘은 90일 신야 성경통도 83일 차죠. 이제 앞으로 7일이면 90일 신야 성경통도 모두가 끝이 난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해요. 너무 잘 따라왔어요. 중간중간에 빠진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을 함께 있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칭찬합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힘을 내봅시다. 자, 그럼 오늘은 요한 2서와 요한 3서 그리고 유다서를 함께 읽을 거예요. 요한 2서와 3서 그리고 유다서는 각각 한 장씩 있지요. 자, 그럼 세 서신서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지 함께 살펴봅시다. 요한 2서에는 거짓교사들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몸살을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한은 이러한 교회 가운데 바른 복음에 대해서 편지를 썼죠. 그리고 요한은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말도록 권면하고 용기를 더하여 주고 있답니다. 요한 3서에는 예수님을 잘 섬기는 가이오를 칭찬하고 앞으로도 형제들을 잘 돕고 또 돌보기를 부탁하고 있죠. 그래서 요한은 가이오에게 디오드랩에 같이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말고, 데메드리오처럼 온전하고 오직 겸손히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유다서에는요, 거짓교사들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있어요. 모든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진리만을 믿어야 해요. 유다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아주 크고 무서운 형벌과 지옥에 떨어지는 큰 심판이 있음을 알려주고 경고하고 있죠. 자 그럼 일반서신의 마지막 부분인 우리 요한서신과 그리고 유다가 써내려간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요한 2서 인사 장노인 나는 택하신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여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극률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진리와 사랑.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 같이 내게 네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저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삶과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끝인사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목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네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무난하느니라 아멘 요한 3서 인사 장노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영접함과 내쫓음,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낙은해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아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들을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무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끝인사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내게 무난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무난하라. 아멘. 유다서 인사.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극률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거짓 교사들에게 내릴 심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들에게 단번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제, 곧 우리 주 예수의 스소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뿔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없인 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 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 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는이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삭슬 위하여 발람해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폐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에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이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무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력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훈계와 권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에 경건하지 않는 정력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유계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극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축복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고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의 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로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목사님과 함께 말씀 잘 읽었나요? 참 잘했습니다. 오늘도 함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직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복음, 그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음을 확신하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내일부터는 성경 66권의 마지막 책인 바로 요한계시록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